다양한 노트북 어댑터 비교 영상입니다. 레노버, 삼성, LG 어댑터의 충전 성능을 테스트했습니다. 각 어댑터의 충전 속도와 효율을 확인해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레노버 노트북에 딱 맞는 정품 충전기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십 브이 육십오 W 출력으로 안정적인 전원 공급을 사 점 영 엑스 일 점 칠 밀리미터 잭으로 완벽한 호환성을 자랑합니다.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구매하세요. 사 위입니다. LG 정품 노트북 어댑터로 든든하게 ADS-사십 엠에스지 십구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과 안정적인 충전을 제공하며 팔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신지모루 오피디 사십오 W GaN PPS 초고속 충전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노트북 어댑터가 필요한 당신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강력한 성능에 놀라운 가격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AD 구공일구 S 노트북 어댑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정품 어댑터를 육십삼 퍼센트 할인된 만 사천육백 원에 구매할 기회입니다. 튼튼하고 안정적인 충전으로 노트북 성능을 최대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노트북에 딱 맞는 어댑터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안정적인 십구 브이 출력과 사 점 칠사 에이 전류로 구십 W 고출력을 지원합니다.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.